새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통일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하여 우리를 대표하여 우리 이성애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 가운데 여기 모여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말씀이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되겠습니다. 찾았습니까? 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유튜브를 잠깐 끊어요. 유튜브를 끊어주세요. 다시 설교 시작할 때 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무엇 때문에 이제 찬양을 철야 때 마음대로 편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 막 쳐놨는데.